세상에 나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것 같은 외로움과 불안감에 휩싸인 적 있나요? 매일 먹는 생명의 빵, 멜빵. 세상에 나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것 같은 외로움과 불안감에 휩싸인 적 있나요? 오늘 말씀은 스가랴 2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그의 사방에서 불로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내 가운데에 머물리니 내가 네게 임하였음이라. 선지자 스가랴는 포로 생활에서 막 돌아와 무너진 성벽 앞에서 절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놀라운 환상을 선포합니다. 눈에 보이는 돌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둘러싼 불 성곽이 되어주시고 그들 가운데 함께 머무시며 영광이 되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성벽을 쌓으며 살아갑니다. 돈, 경력, 인간관계 같은 것들로 말이죠. 하지만 이런 벽들은 생각보다 약해서 예기치 않은 인생의 위기 앞에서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그리고 그 무너진 성벽 앞에서 우리는 고립감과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마치 광야에 홀로 남겨진 기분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의 안전이 내가 쌓아올린 벽의 두께에 달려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진짜 보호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 나를 둘러싼 불 성곽에서 비롯됩니다. 외로움이 깊어질 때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나를 둘러싼 모든 어둠과 위협을 태워버릴 듯한 따뜻하고 강력한 불의 벽이 나를 감싸고 있는 모습을요. 그분은 우리를 멀리서 지켜보는 방관자가 아니라 우리 삶의 한가운데 오셔서 함께 머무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이 외로움의 한복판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진리입니다. 언제 가장 깊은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시나요? 당신의 마음을 댓글에 나눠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서로에게 보이지 않는 성벽이 되어줍시다.